이번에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체험판인데요. 이거 봐주신 분들 봐주세요. 제발 봐주세요. 여기 보통으로 일단 하고 만들어. 아, 내 월드 이름 줘볼걸. 그냥 하는데. 응, 하는데. 자, 갑시다. 왔다. 일단 이 게임은 나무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약간 알려드릴게요. 자, 야, 나무 캔 하고 나무 한 개만 넣을 것이고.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캡니다. 왜냐면요, 밤 될 때 있잖아요. 흙을 쌓아서 집 만들면 충분히 하단 말이지. 흙 한 20개 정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흙 최대한 많이 모으고. 한 사람 세상 아픔들을 일단 나무 캐서 막대기를 만들고 사다리를 만들게요. 그래서 올라갈 때 그렇지. 한 사람 일단 계속 나무 캡시다.
진짜 뭐하는 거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동영상으로 못 찍을걸. 막대기! 막대기! 사다리가 없나? 아, 제가 해서 만들지. 딱. 아, 막대기 그래도 3개 나왔네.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서. 아, 십자가. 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이렇게. 아! 다시. 아, 이 정도 되려나? 아! 슉, 슉. 아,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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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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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동원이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먼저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 정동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전 진서가 일주일 전. 일주일 전.
됐다. 오, 흙 딱 다 썼어. 아, 야, 야, 떨지 마. 여기다가 좌표 만들고, 됐다. 이제 슬근슬근 이제 밤이 되니 자면 되겠지. 아, 근데 침대도 구해야 되니까 양도. 양털 3개, 나무 판자 3개. 잠깐만, 나무가 없나? 인벤토리에? 아, 없다. 나무 키로. 아! 아씨, 아파, 씨. 아파, 아파, 아파. 먹을 게 없나? 먹을 게 있어야 벽을 치우고 배고프지도 못하겠네. 아, 나 판자. 9개 만들고.
어떤 노래 들려주시겠어요?
아! 아, 왜 이렇게 떨어지냐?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야, 야, 씨, 왜 자꾸 떨어지냐? 왜 이렇게 떨어져? 자꾸 떨어지네. 야, 씨, 자꾸 떨어져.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네! 아, 내 목표는 안 죽는 게 목표였는데. 아, 일단 다시 가죠. 다시 가면 되니까. 다시 가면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다시 가면 되지. 돼지다! 돼지 잡아봐야겠다. 와, 아이템 봐봐. 이랑, 사장이야. 아, 새끼 말고. 애기 말고.
왜 자꾸 죽고 다니냐?
자, 일단은 다 만들었으니까 다 가죠. 돼지, 어디 먹을 게 없나? 한번 위에서 한번. 양이네. 양 잡으러 갈게. 양 잡기 귀찮다. 그냥 여기 계속 있어야지. 이거 할 수, 아, 예, 예, 못하네. 이거 또 꿀팁 있어요. 노란 거 아시죠? 삽을 이렇게 하면 노랗게 됩니다. 삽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클릭, 클릭. 부시는 클릭 말고요. 그냥 잔디를 이렇게 탁 터치하세요. 그럼 돼요. 아이. 됐다. 자, 이제 밤이 안 나. 아, 짧게 들어가지 말고. 아. 왜 자꾸 떨어지냐고. 아, 야, 씨, 왜 자꾸 떨어져. 사회제 못해서 그렇나? 아, 씨. 아, 또 주면 안 돼. 또 주면 안 돼. 또 주면 안 돼. 또 주면 안 돼. 두 번 연속 죽일 수 없어.
두 번 다신 죽을 수 없어. 두 번 다신 죽기 싫고. 자, 먹을 게 없다. 침대? 아, 침대 한번 만들어. 낙댐 뭐 만들어. 차라리 상자 만들자. 그래. 상자. 권할게. 빈손으로 몬스터와 싸워야 돼요. 그래야 아이템도 다 안 내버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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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